무씨앗 같은 경우는 매년 심고서 아마 남을 거야.
예.
남으면은
그 다음에 심어요?
어, 다음에 심어도 되고, 그리고 이거를 심을 때 씨앗을 좀 더 넣어서 섞어 먹을 거.
예. 예. 까먹을 거.
어, 어. 그리고 봐봐. 그리고 구멍을 이 간격으로 뚫는 게 좋아.
응.
이 간격. 이게 넓게. 어?
아, 넓게?
어.
한 요 정도?
어.
주먹 하나 정도?
어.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해서 씨앗을 넣는 거야. 많이 넣으면은 그냥 제가 솎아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솎아 먹는 게. 아, 나는 솎아 먹을 필요 없다 그러면 씨앗을 짙게 넣는 게 낫겠지? 그래서 저 솎아 먹을 거면은 네다섯 개.
그냥 무는 네다섯 개네?
음. 그리고 좀, 아니, 나는 솎아 먹을 필요 없다. 우리 안 한다.
예.
그러면 한 기본적으로 세 개는 넣어줘야지.
두세 개?
두세 개는. 어? 하나가 안 나올 수 있으니까 두세 개. 어. 이런 식으로.
또 얇게 덮어야 돼요?
깊게 덮으면은 저거잖아. 얇게 덮어놔야지 또 비 오고 한다니까 비에 또 더 많이 묻혀.
예.
어.
어,
이 주변에 있는 흙들이 더 내려올 거 아니야.
예.
그지?
아, 그런 것까지 약간 생각하면서,
어. 어, 그냥 아빠가 손가락으로 넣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려 했는데 너는 돌리질 않았네. 돌려주는 이유하고 안 돌려주는 이유하고 뭔 차이냐면은, 돌려주면은 흙이 무너질 게 없어.
예. 예.
어?
어,
근데 안 돌려주면은 흙이 무너져서 씨앗이 더 깊이 묻혀서 씨앗이 안 나와. 무 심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배추 무는 저 집에 먹을 거 심는 거는 일도 아니야 이거.
예, 일도 아니에요?
한 번 돌리는 게 딱이야 이게. 음, 싹 묻히지?
음, 예.
내가 이걸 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지. 원래는 이게 딱이야 이게.
그러니까 겉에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가지고,
음, 어, 봐봐. 야, 씨 넣고 한 바퀴 돌리고, 씨 넣고 한 바퀴 돌리고.
예.
어, 이게 씨 넣고 손으로 한 바퀴 돌리는 거 이렇게.
어, 예. 음, 겉에 흙을 안으로 넣는 거네요.
어? 이, 그렇지. 어, 왜냐면은 비가 오면서 허물어지니까.
예.
어, 그래서 놓고 한 바퀴 돌리고, 놓고 한 바퀴 돌리고.
작년에 무 키워보니까 벌레 엄청 먹던데, 벌레 좀 막는 꿀팁이 있어요?
음, 음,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무하고 배추를 심었어요.
음, 어.
벌레 걱정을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
벌레?
그 예를 들어서 뭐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 한냉사인가? 그걸 씌워야 되나?
아, 저, 저 농약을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예. 아, 농약을 쓰든 안 쓰든 한냉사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농약을
주말 농부들은?
주말 농부들?
예.
아니, 약만 제때 뿌려주면은 쓸 필요도 없어.
근데 농약을 쓰기가 싫으면 한냉사를 써야겠네요.
그지? 한냉사도 쓰고 아무래도 친환경 쪽인 걸 써야겠지?
근데 농약을 사용하면은 좀 덜하니까 농약을 사용할 땐 사용을 해야 되긴 한가 봐요.
음. 그렇지. 어, 지금 이거 무를 심었어.
예, 예.
어?
벌레 걱정 저거 하고 뭐 하잖아.
예.
그럼 토양살충제, 어?
예. 예.
이걸 이유도 뿌려. 어,
어, 이거 우리 밥 만들 때도 뿌렸잖아요.
어, 그래 이렇게 뿌려. 그러면 왜냐면은 여기 냄새가 나.
예.
저 사람들이 싫어하는 농약 냄새.
어, 지금 나한테도 나네.
어, 그러면 여기가 벌레가 어디서 와?
예.
여기서도 나올, 이 속에서도 나올 수 있고, 이 밥 만들 때도 토양살충제 뿌렸지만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예. 예.
그리고 또 여기 옆에서도 일로 기어 나온단 말이야.
음, 예.
저기에서도 일로 기어 나와. 그러니까 여기만 뿌리는 게 아니야. 이 또랑도.
어, 그럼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뿌려줘야 되네.
어, 그렇지. 이게 뿌려. 봐봐. 봐봐. 이렇게 뿌리면 얼른 흘러내려.
고려.
그렇지. 골로 다 흘러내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뿌려.
예.
어?
예.
어, 그러면 이제 일 차 방제.
음,
어, 일 차 방제 끝. 어?
예.
그리고 얘가 발화돼서 나오는 시기가 며칠이야?
한 오 일?
그렇지. 한 삼 일부터 시작해서 오 일이면 거의 일주일이면 다 나와.
예. 예.
그러면 딱 이 주, 이 주 있다가 딱 와.
예. 예.
그때 벌레 잡기에 딱 좋아.
그럼 그때는 지금 같은 입제형이 아니라 액체
그때 이제, 이제 그때 이제, 어, 액제를 이제 또 그때 방제 싹 하는 거야.
물에 타가지고.
어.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 주에 한번 와서 또 방제를 해.
어,
그러면 저 벌레 저 없이 깨끗이 갖고.
예. 어, 예.
응. 이해했어?
그건 뭐예요?
그래. 이거는 저 우리 여기 사이에 또 풀나지 말라고.
이거, 이거 무 써있죠? 무라고 써있지?
어, 이거는 무.
예, 이거는 이제 풀나지 말라고 뿌려주는 건데, 여기 보시면 무 일 년생 잡초를 이제 덜 나게 해주는 정식 후에 그리고 파종 후에 뿌려주는 겁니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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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그럼 이렇게 뿌려 놓으면은, 어, 풀이 적게 나.
예. 요즘 사람들이 일하는 거를 최대한 편하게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런 약들이 편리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응. 응.
그래서 풀 뽑는 거를 이제 덜 뽑는다고 해야 되죠?
응. 어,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우리는 먼저 여기다가 복합을 주고 왔잖아.
예.
복합 주고 와서 어때 지금? 어, 그치. 막, 어, 그지.
파가 까매졌다 해야 되나?
까매졌어. 이제 이 상태로다가
예.
지금 뭐 주는 거야 지금?
토양살충제요.
벌레약을 준단 말이야. 길르려 그러면 뭘 주냐? 요소.
어, 음,
그러면 이 파가 이제 시커매질 거야. 가서 요소 갖고 와.
예, 지금은 파밭에 토양살충제를 뿌려주고 있는데, 원래는 여기 무 한 줄 있거든요. 여기 한 줄. 그래가지고 옆에 파밭이고, 그래서 여기 뿌려주는 겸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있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땅에 이끼가 낀 거예요?
어.
음, 비가 자주 와가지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거 비닐을 만들어 놓은 지가 꽤 됐잖아.
음,
응? 여기서 이제 봄에 감자도 캐고 그래갖고 그대로 감자 속에서 캐고 그대로 다시 심은 거 아니야.
예. 음, 예.
어?
예.